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84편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에 데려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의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거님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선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으로 빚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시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도 말씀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날이 되게 하시고 순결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예배하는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의 심령을 매만져 주셔서 주의 말씀이 꿀송이보다 더 달게 하시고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만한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은 심령이 가난한 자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군대를 입대하게 되면 가장 먼저 신병훈련소라는 곳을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민간인에서 군인이 되기 위한 가장 기초적인 훈련을 받게 되는데요. 저는 그곳에서 총 7주간의 훈련을 받았습니다. 이때 이른바 민간인 물빼기 작업이 이루어지는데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단시간 내에 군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주입해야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된 훈련만큼 효과적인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 훈련소 7주 기간 동안 20년 내내 군대 가기 전에 먹었던 욕에 총합의 10배는 더 들었던 것 같아요. 잘해도 욕먹고 못해도 욕먹고 수시로 얼차려에 도대체가 가만히 내버려 두질 않습니다. 밥도 그냥 먹여주지 않아요. 잠도 그냥 재워주는 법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제 심령이 가난해지더라고요. 밤이 되어서 잠을 자려고 눈을 감는데 지난주 이맘때쯤에는 정말 따뜻한 이불 속에서 내 방 속에서 있었는데, 며칠 전만 해도 먹고 싶은 거 정말 마음껏 먹을 수 있었는데, 지난주 이 시간쯤에 자유롭게 시간에 구애되지 않고 돌아다녔었는데 그런 일상이 정말 소중한 거였구나. 눈앞에서 아른아른 거리더라고요. 그런데 눈을 뜨면 현실이 되니까 눈을 감고 잠을 자는 그 시간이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군인으로서의 삶이 시작되고 모든 일상이 한순간에 바뀌어 버렸어요. 항상 긴장하고 쉬지 말고 긴장하고 범사에 긴장하는 그런 삶이 시작된 것이죠. 그렇게 가난한 심령을 가지고 몇 날 며칠을 살아가고 있는데 3주차 정도 되니까 부대에서 종교활동 신청을 받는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원 파악을 합니다. 그때 제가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이거구나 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런데 정말 심령이 가난해지니까 교회에 갈 수 있다는 소식 그 자체가 굉장한 복음으로 들려온 것입니다. 그렇게 다음 날이 되어서 옷도 단정하게 갖고 입고 그리고 줄 맞춰서 부대에 있는 교회를 가고 있는데 저는 그때 그 발걸음이 정말 천국 가는 발걸음 마냥 너무나 기뻤습니다. 마음이 얼마나 기쁘고 교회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제 눈 속에서 눈물이 나는지, 교회를 바라보는데 정말 눈물이 하염없이 흐르더라고요.
또 예배 시간은 얼마나 은혜가 돼요? 맨날 욕먹고 교관들의 고래고래 외치는 목소리만 듣다가 목사님의 부드러운 음성과 은혜의 언어들을 듣는데, 아, 내가 인간이 맞구나, 내가 존엄성을 가진 사람이 맞구나 싶더라고요. 그때 저는 그 생생했던 예배, 그리고 교회 가는 그 눈물의 발걸음에 그 예배를 평생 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인도 이 성전의 사모함을 정말 간절하게 고백하고 있어요. 특별히 오늘 본문은 성전의 아름다움을 찬양하는 시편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 최고의 걸작으로 꼽히는 시편인데요. 어떤 이유에선지는 몰라도 시인은 성전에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이 계신 그 성전을 깊이 갈망하면서 제단 곁에 집을 짓고 새끼들의 보금자리를 마련한 새들을 빗대어서 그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부러워하며 자신의 심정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성전을 열망하는 자신의 마음을 담아 성전보다 더 사랑스러운 곳이 없고 자유롭게 예배하는 것보다 더 큰 복이 없음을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또한 시인은 참새들만큼이나 성전을 향해서 순례하는 순례자들을 부러워하는 자신의 마음도 고백합니다. 전 세계에 흩어져 살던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요, 최소한 일생에 한 번은 예루살렘을 순례하는 것을 그들의 가장 큰 기쁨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시인은요, 그마저도 녹록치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생에 한 번이라도, 단 한 번만이라도 성전에 오르는 그 순례자들의 무리 속에 자신이 있었으면 하는 그러한 사모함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유대인들의 성전을 향한 이 순례 여정이 우리가 한 2주 정도 다녀오는 그런 성지순례와 비교를 하면 안 됩니다. 비근한 예로 산티아고 순례길 정도를 떠올려 볼 수는 있겠는데요, 약 800km 정도 됩니다. 하루 종일 걷는다 치고 30일에서 40일 정도를 끊임없이 걸어야 완주를 하게 돼요. 그래도 산티아고 순례길은요, 그 나름대로 관광길이잖아요.
예쁜 스팟들도 있고요. 길도 나름대로 잘 가꾸어져 있고요. 중간중간 안전을 위한 여러 가지 장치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의 예루살렘을 향한 이 순례 여정에서는요, 그것과는 결이 달라요. 어떤 면에서는 군대에서 완정무장을 하고 장거리 행군을 하는 그것과 결이 더 닮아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순례의 여정이기 때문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성전을 향한 순례의 길은 눈물 골짜기를 지나는 힘겨운 여정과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시인은 그렇다 할지라도 비록 성전을 향하는 길이 목마른 광야길이 되고 눈물 골짜기를 지나는 지난한 여정이 된다 할지라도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걸어가는 순례의 길을 이른 비의 은택으로 돌보시고 오히려 눈물 골짜기를 많은 샘이 솟아나는 소생의 발걸음이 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단 한 번이라도, 일평생에 단 한 번만이라도 성전에 갈 수 있는 기회만 주어진다면 하는 그 간절함을 담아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5절에서 7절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힘을 얻고 마음이 이미 시온의 순례길에 오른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 때에 샘물이 솟아서 마실 것입니다. 가을비도 샘물을 가득 채울 것입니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으며 올라가서 시온에서 하나님을 우러러 뵐 것입니다. 그러면서 시인은 자신의 기도를 이렇게 이어나가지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주의 장막에서의 한 날이 궁정에서의 첫날보다 좋사오니, 악인에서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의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좋사오니, 하나님, 하나님을 갈망하는 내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의 고백이요, 심령이 가난한 자의 노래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의 고백과 또 입술의 고백은 하나님을 향하여 어떤 고백들을 담아내고 있습니까? 우리도 지난 2년간 코로민 팬데믹으로 인해서 성전에 나오는 것이 자유롭지 못한 어떠한 상황이 있었다는 점에서 오늘 본문의 시인과 그 상황이 맞닿아 있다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깨닫게 되었죠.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그 일상이 얼마나 큰 감사였었는지를.
팬데믹이 준 가장 큰 축복이 있다면 당연했던 예배가 특별해지는 그러한 경험이었을 것입니다. 그때 참 많은 성도들이 성전에서의 예배를 제한당하며 탄식과 아픔을 쏟아냈던 그들의 목소리가 제 귀에 여전히 선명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러한 상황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예배를 자유롭게 드릴 수 있는 지금 여러분들의 심령은 어떻습니까? 시인과 같이 성전을 사모하고 예배를 갈망하며 모이기를 힘쓰고자 소망하는 시인과 같은 가난한 심령을 갖고 계십니까? 아니면 어느덧 현실에 안주해서 성전에 충분히 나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중심보다는 자기 자신을 향한 중심의 예배자가 되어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다 잊어버린 배부른 심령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입니까? 바라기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조명해 주시고 그 심령을 매만져 주셔서 가시밭길과 돌짝밭과 같은 길이 부드러워지는 옥토밭으로의 변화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처럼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신다면 저 또한 새롭게 새롭게 변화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인하여 거듭남의 오늘이 되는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